안녕하십니까. 오늘 윤 전 총장 판사 시절 사건 이첩 및 수사 촉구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먼저 오신 의원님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민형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장경태 의원님, 김용민 최고위원님, 황운하 의원님, 최강욱 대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윤영덕 의원님, 이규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최강욱 대표님 해주시죠.
국민적 여망인 개혁을 피하고 어떻게든 기득권에 안주하려던 윤석열 검찰의 구태와 저항이 기형적 결과물을 낳았습니다. 언론의 장막에 숨어 여론을 호도하는 일부 정치검사들의 노골적인 행태야 익히 알려져 있었지만 밀실에서 그들만이 알 수 있는 비공개 규칙을 만들어 명백한 법률의 규정에도 불구하고 검사의 범죄를 스스로 판단해서 공수처에 넘기겠다며 셀프 면죄부를 발급한 것입니다. 제 식구 감싸기를 위해서라면 초법적 월권을 서슴지 않는 정치검찰만의 비틀린 공정이 낳은 결과이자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그리고 그 첫 결과물이 바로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 대한 판사 사찰 사건 무혐의 처분입니다. 공수처법 제25조 제2항에 따라 검찰이 검사의 범죄 혐의를 발견하면 그 즉시 공수처에 사건을 이첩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공수처의 수사를 무력화시키려는 윤석열 검찰은 검사 범죄를 감추기 위한 꼼수를 실행한 것입니다. 지난해 11월 법무부의 감찰로 판사 사찰 사실이 밝혀져 법무부 장관이 대검 감찰부에 수사를 맡겼음에도 윤석열 검찰은 장관의 지시를 무시한 채 서울고검으로 사건을 넘겼습니다. 다음해 1월 공수처가 출범하자 사건을 곧바로 이첩하기는커녕 부랴부랴 열흘 만에 비공개 예규를 만들어 단 일주일 만에 무혐의 처분을 하여 사건을 덮고 공수처에 대한 사건 이첩 의무는 정면으로 거부한 것입니다. 공수처를 무력화시키는 위법행위이자 직권남용 내지 직무유기에 해당합니다.
검사의 범죄 앞에서 구부러지는 칼은 어제 오늘 일만은 아닙니다. 한명숙 전 총리 모해 위증교사 사건 수사도 감찰부 임은정 검사를 직무에서 배제하고 중앙지검 인권감독관에게 사건을 사번으로 재배당하고 각종 꼼수를 동원해 공소시효를 넘기고 말았습니다.
한동훈 검사의 검언유착 사건도 감찰부에서 대검 인권부로 재배당하고 증거인멸이 가능하도록 시간을 벌어주는 등 제 식구 감싸기를 위한 검찰권 남용은 계속되어 왔습니다. 법률에 따라 검사의 비위와 범죄는 공수처가 수사해야 합니다. 검사 범죄에 대한 수사권과 공소권은 전적으로 공수처가 전속적, 우선적 권한을 갖습니다. 검찰 예규에 기초한 사정 판단으로 검사의 범죄를 무혐의 처분하고 사건을 종결할 그 어떤 권한도 법률이 검찰에 부여한 바 없습니다. 공수처 자료에 따르면 공수처 출범 이후 경찰이 인지통보한 건수는 127건인데 반해 검찰이 인지통보한 건수는 13건에 불과합니다. 비공개 예규의 존재를 몰랐다며 검찰 수사력의 한계를 탓했겠지만 비공개 예규의 존재가 드러난 이상 검찰이 조직적으로 이첩을 막아온 것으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공수처에 촉구합니다. 검찰의 이 같은 제 식구 감싸기를 위한 불법 행위를 묵인해서는 안 됩니다. 당연히 공수처가 수사해야 할 윤 전 총장의 판사 사찰 문건 사건은 이첩해야 합니다. 그 밖에도 비공개 예규에 의해 검찰이 불법적으로 자체 종결을 한 검사 사건이 있는지 확인해서 그 범죄 사실에 대해 철저한 수사를 하기 바랍니다. 법무부도 검찰 사무에 대한 감독권을 발동하여 검찰의 이러한 무법적, 불법적 행태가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발본색원해야 할 것입니다. 국정을 총괄 조정하는 총리실과 행정규칙을 정비하고 통할하는 법제처도 검찰의 무도한 행위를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견제받지 않았던 권력, 무오류주의라는 환상의 철옹성에 갇힌 검찰은 검사가 룸살롱에서 누린 접대비를 멋대로 줄이고 총장 측근 검사 범죄 사건에 대한 재배당을 통해 수사를 방해하고 결국 공소시효를 넘겨 사건 자체를 무마시키는 행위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검찰 개혁에 대한 국민적 염원을 가로막는 검찰의 월권을 바로잡고 법률로 부여한 공수처 권한의 적정한 행사를 통해 검찰이 덮었던 검사 범죄를 제대로 수사하고 직권을 남용하여 공수처의 권한을 침해한 범죄자를 처벌할 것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2021년 6월 7일 처럼회 5인 일동.
이상으로 윤 전 총장 판사 시절 사건 이첩 및 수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